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예, 사랑을 얘기하겠죠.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딘다. 몇 주 전에 한 연세가 좀 많으신 권사님 가정을 심방을 했어요. 딸 가정하고 함께 살다가 딸내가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 바람에 혼자 사시게 되신 거예요. 들리는 얘기가 잠을 잘 못 주무시고 불면증에 시달려가지고 힘들다 해서 찾아뵙고 같이 예배를 드리고 위로해드리고 기도해드렸습니다. 예배 후에 이제 자연스럽게 딸 가정 이야기 소식도 묻고 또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러다 보니까 딸을 넷을 키우는데 그 옛날 얘기하시면서 옛날에 참 너무너무 좋았었다고, 딸들을 키웠을 그 어렸을 때가 생각이 난다라고 막 좋아하셨어요. 제가 이제 질문을 드렸죠. 그럼 권사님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으시겠어요? 얼마나 그때 좋으셨어요? 그랬더니 권사님이 고개를 확 흔들면서 절대 안 된대. 다시는 돌아가고 싶진 않대요. 얼마나 고생을 심하게 했든지 그때로 다시는 가기 싫다라는 거예요. 끼니 걱정하고 애를 키우는 것 때문에 몸고생을 너무나 많이 하셔가지고 그때로 가고 싶지는 않대요. 근데 그때가 가장 행복했대요. 이게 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가장 힘들 때 가장 행복합니까? 보통 남자들 가장 힘들 때가 고생할 때가 언제냐 그러면 대부분 군대 얘기를 해요. 오죽했으면 꿈에 군대가 나오면 벌떡 깨요, 놀래가지고. 한 번도 남자들이 꿈에 군대 꿈을 꿨는데 꾸다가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분은 한 분도 없어요. 고생을 진탕하면 모두가 다 지긋지긋하다라고 생각을 하지 그 시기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를 행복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권사님은 역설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왜요? 왜 그때가 가장 힘들었는데 가장 행복했다라고 고백을 하실까요? 그것은 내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다른 아이들을 많은 돈을 주면서 키우라고 해도 그때 그 시기를 가장 행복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 자녀이기 때문에 그 시기를 생각하면 행복한 거예요. 왜요? 제 자녀라는 밑바탕에 뭐가 깔려 있어요? 사랑이 깔려 있어요. 내 아이들을 사랑으로 키웠기 때문에 그 시기를 지나고 났을 때에 지금 생각해 보면 행복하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어요. 다 고생해요. 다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다 있습니다. 시련이 없는 인생은 아직 온실 속에 누군가가 보호해주고 있을 뿐이지, 자신이 정말 이 세상이라는 곳에 홀로 나와가지고 인생을 개척해 나가고 인생을 펼쳐 나가려고 하면 전부 다 고생을 해요. 시련을 다 겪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런 시련과 고생 앞에 가장 지혜롭게 훗날 돌아가고 싶진 않지만, 다시 경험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때가 참 행복했어 라고 고백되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랑으로 그 시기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랑으로 그 시기를 받아들이고 사랑으로 그 시기를 헤쳐나가는 사람들은 다시는 다시 경험하고 싶진 않지만 그 시기를 생각하면 행복해요. 감사해요. 그리고 그 시기를 통해서 얻어지는 상급도 있어요. 그 권사님도 자녀 넷이 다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전부 다 경제적으로 하나도 어려울 것 없어요. 이분도 지금 삶이 너무 넉넉해요. 사랑으로 자녀를 키웠기 때문에 이분이 그때의 그 시기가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실 이 얘기예요. 우리가 살면서 고난을 겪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울은 최고의 방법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랑 중에서 가장 깊고 가장 넓고 가장 높은 사랑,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련을 이겨내는 사람들은 나중에 그 시기를 통해서 많은 상급과 훈련이 되어서 자신이 오늘 찬송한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 많이 빚어져 있고 또 많은 상급도 얻는 결과들을 맛보게 됩니다. 이게 가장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고난을 받아들일 때에 나타나는 특성 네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참는 것, 믿는 것, 바라는 것, 견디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을 참는다. 참는다라는 이 말뜻은 원어의 뜻을 보면 지속하다, 덮다 이런 뜻이 있어요. 비바람과 풍파가 올 때에 막아주는 지붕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지속되어집니다. 즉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특성이 한 가지가 첫 번째는 끝까지 견딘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은 시련이 올 때에 그 시련을 끝까지 견뎌요. 모든 어머니들은 자녀를 키울 때 끝까지 견뎌요. 여인은 약하지만 어머니는 위대해요. 왜 그래요? 사랑으로 자녀를 보다 보니까 어머니는 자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위대해 보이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지체장애가 있어요. 누가 보아도 너무 낙심할 것 같아요. 그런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왜요? 사랑 때문에. 사랑이 포기하지 않게 만들어요. 그러자 그것이 위대해 보여요. 똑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순간 위대해 보여요. 무엇 때문에? 끝까지 견디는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그리스도 사랑이 가득한 사람들 특징은 첫 번째는 견뎌요. 남보다 더 잘 견뎌요. 더 오래 견뎌요. 어떤 사람이 볼 때는 독해 보인다라고 하는데 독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이 견디기 때문에 그들은 위대해 보여요. 그 위대함이 그 속에 있는 어떤 특별한 성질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견디게 만들어요.
어머니가 자녀에 대한 사랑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또 주변에 아무리 시샘과 아무리 많은 이야기가 있어도 끝까지 견디는 것처럼 그리스도인 삶의 고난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끝까지 견딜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모든 일들이 사실은 그리스도와 관련된 일입니다. 왜? 주님께서는 우리가 가운데 일용할 양식을 주기를 원해요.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맺기를 원해요. 가정, 교회, 사회, 그리고 온 국가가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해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시련과 고난들이 다 이와 관련된 거 아니에요? 우리가 왜 힘들어요? 먹고 살려니까 힘드는 거예요. 가정을 지키려니까 힘드는 거예요. 나를 세우려니까 힘드는 거예요. 국가를 바르게 세우려니까 힘드는 거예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과 관련되어져 있어요. 즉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가 겪는 삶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아버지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은 남들보다 또 이전보다 더 견디는 특성이 있어요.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올 때 첫 번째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이걸 고민하기 전에 첫 번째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으셔야 돼요. 하나님 날 사랑하시나? 그리고 이 일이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만한 하나님의 일인가? 하나님도 관심이 있으신 일인가? 이걸 먼저 물으시고 여기에 yes라고 확신이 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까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전보다 조금 더 견딜 수 있고 조금 더 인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삶에 환난, 시련, 고난이 올 때 이것이 반드시 인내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유혹은 피해야 돼요. 유혹은. 이 temptation, 유혹은 피해야 되지만 트라이얼, 시련은 우린 견뎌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 시련을 견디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시련을 견디지 못하면 신앙이 성장할 수 없어요. 항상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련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만 신앙이 성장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삶에 어려움 있으세요? 이것을 내 신앙을 한 번 더 단단하게 만드는 시기로 삼으세요. 바울이 로마서 5장에서 말합니다. 환난이 인내를 만든다고 말해요. 야고보사도 또한 야고보서에서 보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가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왜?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끝까지 인내하라는 거예요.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의 시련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첫 번째 견디는 힘이 이전보다 더 생겨요. 지금 여러분 어떤 일로 어려워하고 있으세요? 어떤 일로 힘들어하고 계세요? 오늘 한 번 더 마음을 좀 다집고 나가세요. 마음을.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견디겠다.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감당하겠다. 만약에 여러분이 진짜 감당할 수 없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세요. 죽을 것 같지요? 절대 안 죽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진짜 완전히 무너질 것 같다. 그럴 때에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세요. 그때까지는 최대한 참고 견뎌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이게 반드시 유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 삶에서 최대한 아, 난 이게 진짜 완전히 찼어. 더 이상 못 견디겠어 할 때까지 견디시면서 주의 도움을 구하면 그 삶의 시련이 인내라는 성품으로 내게 자리를 매겨서 어떤 일을 할 때든 남들보다 조금 더 견딜 수 있는 내성이 생깁니다. 바로 이게 사랑의 특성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믿는 거예요. 사랑은 모든 것을 믿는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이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 어떤 현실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을 의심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절대 의심하지 않아요. 삶의 시련이 오면요, 대부분 다 불안해요. 초조해요. 두려워져요. 그리고 그 초조와 두려움이 뭘로 이어지냐면 의심으로 이어져요. 우리가 살면서 100% 확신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만큼 의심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이것을 지켜주실 것이다. 이걸 통해서 무엇인가 나에게 선한 결과로 맺어주실 것이다. 이게 확신이 없으면 그 의심이 나를 불안하게 만들어요. 초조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한 사람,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셔 이러면요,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불안, 초조하지 않아요. 확신 가운데 거해요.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분이 전능자시니까 여기에도 어떤 내게 유익한 무엇인가가 있겠지. 이 확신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실 때, 하나님도 말씀하실 때 우리 가운데 주신 특성이 한 가지 뭐냐면 삶의 시련이 올 때, 어려움이 올 때 주신 마음가짐이 담대하라고 해요. 담대하라. 불안해하지 말라는, 두려워 떨지 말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보시면 예수님께서 환난을 대해서 쭉 말씀하세요. 너희가 앞으로 감당하지 못할 환난이 쭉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담대하라. 이걸 얘기하기 위해서 앞에 것을 말씀하세요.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 이끌어가야 될 지도자에 있다 보니까 너무나 이 어깨가 무거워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는 환난이 올 때 불안과 초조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나갈 수 있는 배짱이 생겨요. 저 여러분 가운데 이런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워질 때는 막 불안해지세요? 초조하고 두려워서 잠 못 자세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다 떠넘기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에 눌려서 끙끙대지 마시고 그걸 밀어내시고 그 자리에 담대함으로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왜? 반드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내게 유익하게 이끌어 가실 거니까. 이 확신과 담대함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어디서 잠 못 주무시다가 오신 분 계세요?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 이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제게 가득해서 그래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네 인생 책임질게. 내가 너를 반드시 보호할게. 내가 너의 삶의 모든 부분을 반드시 책임질게. 이것을 나의 것으로 확실하게 받아들이시고 그 확신이 내게 있으면 불안과 초조가 밀려나요. 물러나가고 그 자리에 담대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들은 그 특성 두 번째가 담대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 이렇게 담대함으로 자꾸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세 번째는 말합니다. 모든 것을 소망한다라고 얘기해요. 소망한다는 것은 어떤 상황이나 어려움에 있어서도 어려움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는 마음을 말해요. 우리는 삶이 힘들고 어려워지면 이 불안함이 의심으로 이어져요. 이 의심은 더 부정적이고 좋지 않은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가요. 근데 이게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이게 인간들이 자기 보호 본능이래요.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우리 인간이 항상 부정적으로 끝까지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최악까지 생각하는 것이 인간이 자기 보호 본능이래요. 왜냐하면 힘든 일이 생겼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최악까지 생각을 해놓으면 최악의 상황까지 가지 않으면 스스로를 위안 삼는데요. 그래도 최악의 상황은 아니잖아. 스스로 위안을 삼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자기 보호 본능이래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최악까지 생각을 해놔가지고 덜 충격받고 덜 고통스러워하기 위해서 인간들이 이렇게 생각을 자연스럽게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최악의 상황을 두고 그 힘든 시기를 견뎌내면 어떻게 돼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계속 한숨 쉬게 되고요. 괴로움 가운데 그 시기를 꾸역꾸역 그냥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괴로움과 한숨을 쉬지 않고 겨우겨우 그 시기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상황을 예상하면서 고난의 시기를 보낸다라는 거예요. 이게 소망이에요, 소망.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인 상황을 예상을 하면 희망을 가져요. 희망이 있으면 마음이 밝아져요. 마음이 밝아지고 삶에서는 심지어 활기가 있어 보여요. 아니, 너는 그렇게 힘든데 왜 이렇게 너의 얼굴에 이렇게 생기가 돋아? 이 본문을 생각하다가 갑자기 류현진 선수가 생각이 났어요. 지금 미국의 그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 중에 한 사람인 류현진 선수가 재기에 성공했어요. 거의 2년간 재활 시기를 보냈어요. 근데 2년 동안 재활 시기를 보낼 때에 재활을 도와준 모든 사람들이 한 얘기가 하나같이 류현진 선수는 재활 시기를 너무나 성실하게 재미있게 보냈대요.
그 시기를 뭐 힘들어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렇겠어요? 재활에 반드시 성공한다는 거예요. 재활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100% 확신할 수 있습니까? 100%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류현진이라고 하는 선수는 잘 될 것이라는 확신을 자기가 가지고 있자 그것이 삶의 힘든 시기를 보낼 때에 한숨과 걱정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 시기를 이겨낼 수 있었어요. 100% 확신할 수 없는 일들도 내가 확신하고 나갈 때는 밝은 마음으로 그 시기를 보낼 수 있는데, 하물며 이 100% 확신할 수 없는 일도 일어날진데 100% 확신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전능하심, 예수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이 100% 확신할 수 있는 일 가운데에 우리가 보낸다면 밝은 마음으로 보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사람은 그래서 밝은 마음으로 그 시기를 이겨낼 수가 있어요. 절대 꺾이지 않는, 꺾여지지 않는 소망을 가지게 되어져요. 저 여러분 가운데 이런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 제 자랑 같지만 종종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대단히 긍정적이다고. 이렇게 왜 이렇게 낙관적이냐고. 근데 제가 원래 긍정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되게 좀 우울증까지는 아니어도 되게 좀 우울한, 비가 오면 괜히 우울했던 사람이에요. 대단히 좀 냉정하기도 하고 이성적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보이는 이유는 사실은 저는 이 희망의 확신이 아닌가 싶어요. 과거의 많은 사역 가운데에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나갔을 때 얻어졌던 결과물들, 그것이 제 안에 확신을 줬어요. 앞으로도 무슨 일을 할 때에도 소망 가운데 그 일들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그것이 쌓여지고 쌓여지다 보니까 이제 무슨 일을 당해도 걱정과 불안과 두려움과 이런 염려보다는 소망 가운데 그 시기를 보낼 수 있게 되었어요. 좀 제 자랑 같지만 저는 그래요. 근데 이게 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고 봐집니다. 여러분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낼 때 어떻게 보내세요? 이 힘든 시기가 지금 내 가운데에서 막 낙심과 절망, 한숨 막 쉬면서 지금 하루하루 보내게 계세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해서 여러분이 소망 가운데에 이 시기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힘들어, 괴로워, 이게 아니라 밝은 마음으로 현재를 지금 활기차게 이 시기를 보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지금 여러분 가운데 있는 어떤 일들, 어떤 문제에 대해서 지금 대응하고 반응하는 나의 태도가 대단히 중요해요. 만약에 한 번도 이렇게 보낸 적이 없으면 이런 분들은 보내기가 어려워요. 대단한 모험이고 도전이기도 해요. 여러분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으세요? 그 어려움을 한숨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희망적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희망적으로.
이것이 쌓이고 쌓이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일을 당할 때에도 소망 가운데 바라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더 나가서 어떻게까지 말씀하는 줄 아세요? 환난이 있을 때 즐거워하라고 그래. 즐거워하라고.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한다라고 얘기. 즐거워한다는 게 rejoice, rejoice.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마치 좋은 일이 생긴 것처럼, 좋은 소식을 들은 것처럼 반응한다라는 거예요. 어느 누가 힘들고 시련 앞에서 이걸 기쁜 일처럼 즐거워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근데 바울은 그렇게 반응하래요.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rejoice 할 수 있다. 왜 그러겠어요? 바울은 우리보다도 훨씬 더 많은 고난과 환난을 겪었어요. 죽음 직전까지 갔어요. 굶기도 많이 굶었어요. 맞기도 많이 맞았어요. 그런데 이런 환난들이 바울 가운데에 더 확신을 줬어요. 더 큰 소망을 줬어요. 꺼지지 않는 소망, 식지 않는 소망, 누구도 끌 수 없는 소망을 바울 가운데 더 활활 타오르게 만들었어요. 그러자 그 이후부터는 어떤 환난이 올 때에 대단히 적극적인 자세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환난에 대해서 감당할 수 있는 맷집이 세진 거예요. 그러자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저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 앞에도 벌벌 떠는 사람들이 있고요. 큰 일 앞에도 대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대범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작은 일을 대범하게 헤쳐나갈 때 조금 더 큰 일을 그 다음 더 대범하게 헤쳐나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더 큰 일을 헤쳐나갈 수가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자기 확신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 안에서의 확신이기 때문에 이건 100% 확신이에요. 문제는 뭐냐면 내가 이렇게 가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요. 여러분, 이제부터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들을 넉넉히 다루실 수 있습니다. 고백하시고 거기에서 소망 가운데에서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 어떤 일로 한숨 짓고 있습니까? 겨우겨우 견디고 있습니까? 혹시 낙심하고 있습니까? 잘못되면 어떠나 이 불안하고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차 있습니까? 소망의 하나님 좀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 그 하나님 전능하시다. 그분이 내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실 것이다. 여기에 근거해서 내 삶을 소망으로 바라보시고 그 가운데 헤쳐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셔서 우리 삶에 크고 작은 일들이 계속 있을 것입니다. 계속. 그때마다 벌벌 떨면서 그 시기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대범하고 담대하고 소망 가운데 그 시기를 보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가 견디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특성은 모든 것을 견딘대요. 견딘다라는 것은 참는 것과 같은 말 같아요. 4절에 보시면 사랑은 오래 참고 이야기해요. 참지요. 그리고 오늘 7절도 보시면 모든 것을 참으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은 말 같은데 다릅니다. 4절에 참는 것은 사람에게 참는 거예요. 사람에 대해서. 그 다음에 7절에 지금 참는 것은 상황에 대해서 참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견딘다라고 할 때 견디는 것은 자기 마음 가운데에서 은혜를 잃지 않는 상태를 말해요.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의 이 표현에 빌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의 은혜를 잃지 않는 상태. 사람들은 힘든 시기를 다 보낼 때에 도망갈 수 없으면 다 견뎌야 돼요. 그럴 때 어떤 사람은 오기로 견뎌요. 어떤 사람은 도끼로 견뎌요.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면서 견뎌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원망하면서 견뎌요. 그래서 상황을 원망하고 사회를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친구를 원망하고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 원망해요. 근데 이렇게 해서 그 시기를 보내고 나면 그 마음 가운데 뭐가 남습니까? 사회와 사람에 대한 실망과 상처뿐이에요. 그래서 관계가 대단히 폐쇄적인 관계로 가요. 사람들과 오픈 마인드가 안 돼요. 마음을 닫아버려요. 어느 선까지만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고 그 이상은 안 나가요. 이 불신이 그 안에 있다 보니까 이게 안 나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자기도 모르게 차갑게 대해요. 전혀 공감하지 않아요. 내 일이 아니면 관심을 두지를 않아요. 그리고 세상에 대해 원망이 커져가요. 사회에 대해서 분노의 마음이 커져가요. 매사에 냉소적이 되어져요. 어떤 사람은 자기를 막 질책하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아져요. 자신을 대단히 형편없는 사람으로 심지어 보게 돼요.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떠나가기까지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디는 사람들은 그 마음 가운데 그 온유함과 자비의 마음을 잃지를 않아요. 손쉬운 예가 부모님들이에요. 자녀를 키울 때 어느 부모 하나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 왼수되는 사람이 없어요. 지긋지긋해 하지 않아요. 힘들지만 커가는 자녀를 볼 때 너무너무 기뻐해요. 왜? 사랑으로 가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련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항상 이 상태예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면 옥토밭이죠. 이 옥토밭의 마음을 유지하니까 예배 드릴 때마다 늘 말씀이 들려요. 그게 감동이 되어져요. 내게 힘을 얻게 만들어줘요. 성도들의 말 하나하나가 가시가 아니라 나를 위로의 말로 들려요. 이게 완전히 달라요. 그렇게 해서 그 시기를 보내고 나면 그 사람 가운데에는 더 큰 사랑이 있어요. 현실의 어려움에 원망이나 회의보다는 소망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마음을 계속 유지를 하는 거예요. 자신이 여전히 귀한 존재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대하든 상관하지 않고. 우리가 지난 부활주일 때 구운 계란을 먹었어요. 여러분 구운 계란 그때 그냥 드셨는데 그 계란이 매우 의미 있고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긴 계란인 건 모르시죠?
저희가 구운 계란을 일부 이제 사가지고 왔어요. 포장된 걸로. 근데 금요일 날, 부활주일 전 금요일 날 어느 권사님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제가 구운 계란 좀 가지고 갈게요. 갑자기 그래서 가지고 오신다니까 네, 그래요. 그랬는데 제가 혼자 궁금한 거예요. 이분이 찜질방 접은 지가 꽤 됐는데 구운 계란이 없을 텐데 어디서 가지고 오지? 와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자기 섬기고 있는 교회에도 한 1,000개 정도 구운 계란을 다 준비해서 교인들에게 다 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분 남편이 지금 수술 여러 번 했는데 최근에 수술하고 지금 1년째 병원에 계속 투병 중이어서 일어나 앉지를 못해요. 1년째 투병 중인데 이분이 그동안 교회에서 성도들에게서 받은 사랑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보답하고 싶은 거예요. 할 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부활주일날 계란이나 좀 삶아가지고 좀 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구운 계란을 1,000개를 준비한 거예요. 아니 권사님, 구운 계란 1,000개면 이게 가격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수술비며 입원비며 또 간병인비며 이게 만만치 않을 텐데요. 이분 말씀이 그래요. 제가 그동안 교인들에게 받은 사랑에 비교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감사함으로 드린 감사함. 그리고 보니까 목사님도 저를 위해서 또 저도 기회 있을 때마다 가끔 병원 심방 가거든요. 너무너무 고마워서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일반 사람도 어떻게 합니까? 남편이 지긋지긋하죠. 심한 경우에 그만 좀 떠나갔으면 좋겠다는 사람도 있어요. 교인들에게 받을 때에 더 받아야 된다고만 생각을 해요. 근데 이분은 보답하고 싶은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계속 끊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또 두 분이 부부애가 참 좋았어요. 서로 신앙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지금 남편을 바라볼 때 한 번도 불평하지 않으세요. 교인들을 베푸는 그 사랑에 대해서도 아, 내가 진짜 저런 거 받아야 돼 이렇게 구겨지는 마음이 아니에요. 사랑을 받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을 받다 보니까 그 사랑으로 무엇인가를 자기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마음에 온유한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삶의 시련이 지금 여전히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자비한 마음이 끊어지지가 않았어요. 계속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 가운데 그 시기를 보내고 난 사람들 가운데에는 그게 큰 상처나 컴플렉스가 없어요. 근데 자기 오기로 도끼로 그 시기를 견뎌낸 사람들은 마음 가운데 한편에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을 하거나 사회에 대한 원망이 있거나 자기의 혈육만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거나 뭔가 부작용이 있어요.
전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힘든 시기를 견뎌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거를 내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마시고 자꾸 하나님께 아뢰세요. 주의 도움을 구하세요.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가보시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얼마나 놀라운지 이 산 증인의 계보에 족보에 여러분의 이름이 올라갈 수 있길 바랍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의 선조들의 이름이 쭉 나열되고 있어요. 그 이름들 뒤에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함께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결국에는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큰 가장 본질적인 힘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심을 믿으십니까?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여기서 출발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린 중간에 멈추지 않고 끝까지 견딜 수 있어요. 이전보다 조금 더 견딜 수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유익한 경험이 되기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행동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불안, 의심, 괴로움, 한숨 다 밀어내세요. 그 자리에 희망으로 채우세요. 밝은 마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활기차게 지금의 힘든 시기들을 헤쳐나가세요. 그리고 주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홀로 기도할 때마다, 홀로 찬양을 들을 때마다 그 하나하나가 다 여러분 마음을 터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터치했던 그 마음이 내 상한 마음을 위로하고 삶에 힘들었던 내 마음을 위로해주고 하나님께 더 다가가고 싶고 이런 마음이 끊어지지 않고 여러분 가운데 계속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 시기를 견뎌내면 우리 상처 없어요. 오히려 강해지고 감사할 일들만 생겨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이 사랑이 우리를 견디게 하고 소망 가운데 바라보게 하고 참게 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줍니다. 이 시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 삶에 있는 크고 작은 시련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